자, 우리가 이렇게 갈아주고 완성된 드레싱은 보기 좋은 통에, 보관하기 편리한 통에 이렇게 보관해 주시면 됩니다. 사용을 하실 때는 이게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기름과 물이 이렇게 벌써부터 갈라지기 시작합니다. 혼합되지 않죠. 그래서 사용하실 때는 항상 이 튜브통에 꽉 채우지 마시고 한 6부에서 8부 정도 채운다 생각하고 여기에 공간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사용하실 때 꼭 이게 흔들 수 있게 흔들어서 완전히 섞인 걸 본 다음 다 완성된 드레싱을 그냥 뿌려서.
미리 준비하는 셰프들의 선택 레시피코리아. 지글보글 찍고 레시피를 올려 레시피코리아.